안녕하세요. CCAM 뉴스의 이인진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어쩔 때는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갔었는데요. 감기 정말 조심하시고요. 그럼 오늘 또 알찬 소식들 많이 준비해봤는데요. 첫 번째 소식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소식은 이천육 년 일월 오일에 선교여행을 떠나는 CCA 키즈코레 십일 기 선교팀의 소식이에요. 어, 자세한 내용들과 또 사역의 기도 제목을, 어, CCA 키즈코레를 지도해주시는 선생님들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나오기 전에 공립학교에서 교사였거든요. 그래서 공립학교에서는 법적으로 종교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같이 나누지 못하는데 우리 키즈코렐 팀을 통해서 공립학교를 들어갈 수 있고 어, 문화체험을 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부채춤 가지고 들어가고 태권도 가지고 들어가면은 환영을 받게 되거든요. 근데 그 통로를 통해 가지고 아이들이 어, 진짜 복음의 그 팬터마임을 같이 나누게 되고 그리고 복음을 나눌 수 있는 기회들을 어, 체험하면서 너무나 귀한 도구들이라고 생각해요. 뭐 다른 방법으로 진짜 세계에서 미국 학교, 공립학교를 복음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아이들이 이 팀 아니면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얼마나 그게 멋있냐면 백이십 년 전에 우리한테 복음을 미국에서 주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우리가 백이십 년 뒤에 그것도 어른이 아닌 우리 아이들이 진짜 가서 정말 미국 사람들 막 울고요. 또 그 막 지나가던 분들이 멈춰서 가지고 우리 그때 기억나세요? 그 워싱턴 디씨의 그 링컨 광장에서 정말 막 이십 불, 오십 불 손에 집어주고 어 그냥 그 미국의 심장부에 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복음 전하고 그렇게 하고 돌아와서 그 나라를 전도한다는 게 저는 너무 흥분돼요.
예. 사실 우리가 그냥 개인적으로 미국 갈 수 있지만 여러 군데 갈 수 있지만 그 가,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갈 수 없는 코브라는 데가 그런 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빌리 그레함 전도단에서 운영하는 센터인데 아무나 갈 수 없는 곳이고 또 뭐 이렇게 갔더라도 그렇게 사실 융숭한 데서는 못 받을 텐데 저희들이 그곳에 갔을 때 정말 정말 극 뭐랄까 정말 예 극진한 대접받고 예, 예, 정말 <clears throat> 그 나이 많으신 할머니들이 와서 서빙해 주시고 그 정말 그 멋진 식당을 그러니까 우리가 늦게 갔었잖아요.
음. 극진한. 음. 아니 할머님들이 막 서빙해서 <laughs> 애들한테.
늦게 갔는데 우리들만을 위해서 그 셰프가 정말 주방장 아저씨가 기다렸다가 우리들을 위해서 음식 해주고 뭐 우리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또 우리가 가고 난 다음에 또 가시고 그 다음날 새벽에 우리 때문에 또 새벽에 나오셔가지고 우리 아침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은 정말 키즈 코렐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그러니까
그분들은 사실 전직 대통령, 미국의 포드 대통령, 닉슨 대통령, 카터 대통령을 그렇게 그곳에 모셨던 분들인데요. 우리가 대통령 취급 받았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하버드 대학교 유명한 뭐 교회 아니면 공연장, 그리고 뭐, 뭐 지금도 이번에 가면 대학교 여러 군데 또 큰 교회들 뭐 이런 데도 가는데요. 사실은 우리 아이들은 하버드 대학 강당에 서든지 아니면 길거리에서 그냥 박스에 올라가서 하든지 아이들은 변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여긴 더 중요하고 안 중요하다 그러지 않는 것 같죠, 윤영애 선생님? 왜 그런 것 같아요? 애들이 어떻게 그렇게, 난 참 신기해. 그 아이들은 그냥 그 정말 워싱턴 디씨에서 그 누굽니까? 그 길거리에 노숙자들한테 찬양할 때도 똑같은 열정과 뜨거움과 기쁨을 가지고 찬양했어요.
노, 노숙자들. 그때 정말 추웠는데 콧물 흘리면서 <laughs> 흑인 노숙자 분들 사실 냄새도 되게 많이 났는데도 아이들이 그 축복해 주는 거 보면서, 근데 훈련하면서 아이들은 한 번도 선생님 그만해요라는 말을 하지 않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정말 하나님이 주시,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거를 너무나 기뻐하고, 그렇기 때문에 찬양이 너무 즐겁고 감, 너무 기쁘기 때문에 정말 그 무대의 그 크기나 청중의 어떤 환호나 그게 그들에게는 의미가, 예, 그런 것들이.
음흠. 없고. 결국은 다른 사람 보는 것을 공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길바닥에서 하든 멋있는 조명 받는 데서 하든 보시는 하나님 똑같으시니까요.
네. 음. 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그 보는, 그 보는 사람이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정말 천 명이든 이렇게 그렇게 드러내는 걸로 그냥 그들에게는 그게 쓰임이 정말 끝인 것.
음.
그걸 아이들이 훈련할 때도 물론 같이 이야기를 하지만 그게 아이들 안에 정말 박혀 있는 게 미국에 갔을 때 선교 여행하면서 정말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하. 음.
어, 좀 변화하는 게 보여요. 네. 아이가 어떤 트러블 상황이 생기게 되는데 생길 때 먼저 용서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 하나님 관점에서 바라보려는 그 변화들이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게 지금 현재 뭐 큰 나무는 아니지만 그런 씨앗으로서 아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그런 기회가 굉장히 되는 것 같아요.
음.
학교는 육 년 차고, 예, 뮤지컬 팀은 이제 오 년 차가 됐는데요.
네.
한 번 빠지고 이제 계속 갔었는데, 아이들의 변화를 보면서 참 하나님의 그 되게 놀라우신 섭리를 많이 보게 됐어요. 물론 이제 저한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 변화를 주시면서 그 선교에 대한 비전을 계속 이렇게 심어주셨는데, 어, 그것보다도 이제 아이들이 사실은 이제, 이제 어머님들 이제 아실지 모르겠지만 학교에서 사실은 조금 마음에 이제 힘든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이 어, 정말 제가 가리키면서도 아, 조금 힘들다 그런 생각을 하다가도 정말 정말 힘들게 했던 아이들이 가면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어, 하나님을 정말 바라보고 또 아이들을 배려해주기도 하고 또 스스로 알아서 정말, 어, 자기가 챙, 다른 친구들이 챙기지 못했던 걸 또 챙겨주기도 하고, 정말 놀라운 모습들을 그 아이들이 정말 단계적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거는 정말 학교에서 너무 답답하면서 몇 년을 지나면서 아, 저거 정말 답답하다고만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 한 달도 안 되는 짧은 기간 안에 이렇게 채워가시는 걸 보면서 어, 우리의 연약, 제 연약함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사역, 이 사역 속에 정말 하나님 개입하시고 계시는구나라는 거를 많이 경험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템팀 너무 어렵지 않아요? 템팀이 너무 훈련이 세가지고 애들이 뭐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음. 네, 아이들 그 야외에서 여름에 훈련하다 보면 가끔씩 그 옆에, 제 옆에 와서 선생님 쟤네들 왜 저거 하죠?
네.
이렇게 물어보는
네.
그래서 알지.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아, 되게 힘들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어, 그런데 이제 그 과정들을 저도 이제 물론 힘들다고 생각하고 우리 아이들이 지금까지 거쳐오면서 잘 인내해주는 아이들 보면 되게 대견스럽고요. 음, 또 그런 아이들 보면 또 육 학년 졸업할 때 되면 정말, 음, 남다르게 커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 나름대로는 되게 뿌듯함을 느끼면서 하나님께 참 감사하는 마음들을 많이 느끼게 됐어요. 근데 결코 이제 육체적으로는 힘들지만 아마 졸업하는 친구들 보면 그 항상 감사하는 마음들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우리 가는 데는요, 디즈니 월드, 디즈니랜드 있는 로스앤젤레스, 그 다음에 그랜드 캐년이 있는 피닉스, 애리조나, 그 다음에 카우보이가 있는 텍사스와 어, 음, 멋있는 비치가 있는, 아, 아니죠, 로키 산맥이 있는 스키의 본고장 어, 콜로라도, 덴버 콜로라도와 그 다음에 비치가 있는 하와이를 가게 됩니다. 너무나 환상적인 신혼여행 코스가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다 좋은 말 했는데 목사님이 한마디로 무슨 뮤지컬 팀이 놀러 가는 팀인 줄 알 것 같아요.
아이, 놀, 아, 그럼요. 놀 때는 놀고 사역할 때는 사역하는 정말 끝내주는 팀입니다.
벌써부터 십일 기 친구들의 선교여행이 정말 기대되네요. 다음 소식은 CCAM 친구들의 열심히 만든 영상 작품이 이어지겠습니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지어진 중앙기독초등학교에 문제점들이 생기고 있다. 그래서 오늘 중앙기독초등학교의 문제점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한다. 중앙기독초등학교에는 중앙 친구들의 마음과 지식이 넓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 있다. 때론 사랑을 알려주며 때론 행복을 알려주는 곳, 바로 도서관이다. 도서관에는 삼만여 권의 책들과 환한 웃음으로 맞이하시는 선생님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다. 많은 학생들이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고 읽는다.
일반적으로 도서관이란 곳은 왠지 딱딱한 느낌이 새삼 느껴지기도 한다. 그래서 간혹 도서관보다는 운동장으로 발길을 돌리는 친구들도 보인다. 하지만 중앙기독초등학교 도서관은 딱딱한 느낌보다는 푸근한 느낌이 앞선다. 그런데 이런 도서관에 문제점들이 생기고 있다. 가장 큰 문제점은 도서관의 책이 파손되는 것이었다. 내 책이 아니라고 함부로 보아서 생긴 문제였다.
책을 집에서 읽다가 이렇게 찢어졌다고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온 친구가 있거든? 그러면 와서 또 다시 떼고 이렇게 책을 붙이는 테이프가 따로 있어. 이렇게 책, 책 테이프라고, 스카치 테이프 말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찢어지면은 그냥 표시만 해가지고 와서 선생님한테 찢어졌다고 얘기하면 여기 와서 고치는 게 더 예쁘게 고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집에서 고치지 말고 와가지고 그냥 얘기해줘.
네. 비록 내 책이 아니지만 다음에 볼 사람을 위해서 소중히 다루어주면 좋겠다. 도서관에는 만화책이나 재미있는 책들이 많이 있다. 그런데 그 재미있는 책들을 자신만 읽으려는 학생들이 있다고 한다. 물론 자신이 재미있게 보던 책을 다 보지 못하고 가면 아, 누가 빌려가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것을 이해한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나도 그 책을 보고 마음의 기쁨이 왔듯이 다른 사람도 그 책을 읽고 마음의 기쁨이 왔으면 이라고. 우리 모두 도서관 책을 더욱 사랑하고 깨끗하게 쓰는 중앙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다. 한 소설 작가는 이렇게 말했다. 부자로 책 없이 사는 것보다 거지가 되더라도 책과 함께 산다면 더욱 값진 것이다. 라고. 책은 비록 종이 몇 장에 불과하지만 정말 세상에서 제일 값진 것이다. 도서관에서 조금만 가다 보면 일 층 화장실이 있다. 그 화장실은 어린이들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이 사용하는 곳이다. 화장실 문 앞에 붙어있는 표지판을 한 번쯤이라도 보았다면 그곳이 어른들이 사용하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런데 그 표지판을 보고도 사용하는 학생들이 있다. 큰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학교의 규칙이므로 지켜주는 것이 옳지 않을까. 단지 귀찮아서 일 층 화장실을 사용하는 것이라면 이 층 화장실로 발길을 옮기도록 노력하면 좋겠다. 자, 이제는 생각을 자료실로 돌려보자. 우리가 공부하는 데 있어 필요한 모든 자료들을 준비하고 있는 곳, 자료실이다. 우리 중앙기독초등학교 학생들이라면 한 번쯤 자료실로 심부름을 한 경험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자료실 물건을 빌려간 뒤 다시 자료실로 가져가려고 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있다. 파랑색 사이펜 보신 분, 풀뚜껑 보신 분. 왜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일까? 그 이유는 우리가 자료실 물건을 잘 쓰고 제자리에 갖다 놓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은 자신의 물건이 아니면 그렇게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 누구나 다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한다. 자료실이 있는 곳에서 한 층만 더 올라가 보면 기도실이 있다. 방은 작지만 사랑과 기쁨이 흘러 넘치는 곳. 그런데 항상 거룩하고 깨끗해야 하는 기도실에 벽에 낙서가 되어 있다. 나 혼자만 낙서하는데 설마 이 기도실이 더러워지겠어? 라는 생각으로 낙서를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다. 낙서를 하는 사람은 재미있고 예뻐 보이는 것 같지만 보는 사람은 기분이 언짢아진다. 낙서를 하기 전에 내가 이 낙서를 보았을 때 어떤 마음과 생각이 들지 생각해보자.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생각해보자. 우리 중앙기독초등학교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은 모든 학생들이 학교의 규칙들을 무시하지 않고 지키는 곳에서 비롯된다. 도서관, 화장실, 자료실, 그리고 기도실. 꼭 이곳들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다른 곳에도 문제가 있다. 하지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문제점을 찾아 해결을 한다면 한 번에 모든 문제점을 말해서 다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와, 정말 열심히 준비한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기도 제목입니다. 저희 학교 행정실에서 섬겨주시다가 필리핀 엠케이 선교사로 떠나신 신은주 선생님께서 어, 갑상선 항진증이 많이 호전되었는데요. 허리 뒤쪽 콩팥이 있는 부분이 다시 아프시다고 합니다. 통증이 사라지고 갑상선 항진증도 빨리 치료, 치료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십이월 십칠일에 있을 장학만찬과 십이월 십팔일 중앙교회에서 있을 중앙기독초등학교 헌신예배가 은혜 가운데 잘 맞춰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헌신예배에서는 김진호 선배님과 그 어머님께서 함께, 함께 해주실 텐데요. 어, 정말 은혜로운 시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어, 건축공사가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세요. 네, 오늘 CCAM뉴스 잘 보셨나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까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요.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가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그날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 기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